뭐든 할 수 있을 것 같다가도
어떤 것도 할 수 없을 것 같다가도. 소중하다는 말은 소중한 것들을 더욱 소중하게 만들어주는 듯해.
언제고 볼 수 있고 언제 보아도 좋은 사랑하는 모든 것들. 이런 순간을 이해할 수 있다면
여전히 아무것도 아니라도
나아가지 못할지라도
나는 지금 나로 살고 있고
같은 걸 보는 너는 곧 나.
곧 나.
다만 바다만큼의 위로를 전할 수 있다면 좋을 텐데.
오늘 어떤 바람이 일었다. 지금은 조금 더 이대로.
지금은 조금 더 이대로.